서울 여의도 17개 정도의 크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안녕하세요. 땅땅무슨땅입니다. 수도 서울이랑 딱 붙어 있으면서, 아주 그냥 서울이랑 딱 붙어 있으면서 철도 노선이 현재도 3개가 지나가고 또 3개나 추가 노선이 계획돼 있고, 그리고 이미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는 지역이 어디가 있을까요? 서울이랑 딱 붙어 있다는 말에 감이 오신 분들이 벌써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경기도 부천시죠. 경기도 부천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천시를 검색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지금 마우스 올렸다 내렸다 하는 요 핑크색 부천시 보이시나요? 부천시의 우측 이 경계선을 따라서 제가 하늘색으로 긋고 있죠. 그 우측은 양천구 신월동 쪽이 되겠고요. 서울이죠. 서울이랑 딱 붙어있는 게 경기도 부천시예요. 부천시를 이렇게 하늘색 선으로 그어봤어요. 부천시의 크기가 몇만 제곱킬로미터다, 몇만 평이다 말씀드려봤자 전혀 크기에 대한 감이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서울 여의도랑 부천시 크기를 비교해봤습니다. 오른쪽에 제가 이렇게 하늘색으로 칠하고 있는 게 서울 여의도고 섬이죠. 근데 이 섬이 마치 뭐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고구마처럼 생겼어요. 여의도 고구마를 제가 그려봤어요. 짠! 이렇게 올려놓으면 크기 똑같죠? 부천시가 여의도의 몇 개 크기인지 여의도 고구마를 부천 위에 올려놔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15, 16, 17개. 고구마 17개죠? 경기도 부천시는 서울 여의도 17개 정도의 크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고구마 크기 설명 괜찮았으면 땅땅무슨땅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댓글 작성도 부탁드릴게요. 부천시를 이렇게 확대해보면 서울 바로 옆에 붙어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서울과의 경계선을 기준으로 해서 지하철 1호선이 이런 식으로 부천을 통과하고 부천역이나 중동, 송내역을 지나가죠. 강남에서 오는 지하철 7호선도 부천 종합운동장, 춘의, 신중동, 상동 이런 식으로 부천을 통과합니다. 소사역에서부터는 안산 원시까지 내려가는 선도 있어요. 현재도 3개의 철도 노선이 있는데 지하철로 이동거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부천 종합운동장역에서 출발해서 일자리가 많은 가산 디지털 단지역까지 소요시간 15분 나옵니다. 진짜 괜찮죠? 그러면 강남까지 한번 가볼까요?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7호선 타고 그대로 반포 고속터미널까지 소요시간 40분 걸립니다. 조금 걸리긴 하는데 못 다닐 거리는 아니죠. 이번엔 1호선 부천역에서부터 여의도역까지 지하철 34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부천역부터 홍대 입구까지 한번 볼게요. 소요시간 28분 정도 걸리고요. 부천역에서 광화문권 서울시청까지 보면 소요시간 36분 정도 걸려요. 지금도 서울과의 교통편이 굉장히 편리한데 더 큰 교통 호재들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설명을 드릴게요. 지도상에서도 거리를 한번 보면 부천 종합운동장부터 일자리가 많은 강서구 마곡까지 6.9km 정도입니다. 여의도부터 부천 종합운동장까지는 직선거리 10.5km 정도. 굉장히 가깝죠. 양천구 목동 쪽이나 구로구 쪽은 훨씬 더 가깝습니다. 거의 서울이라고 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의 위치에 부천시가 자리 잡고 있어요. 일단은 부천하면은 홈타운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있는데, 지적 편집도 메뉴를 보면 이 부천 내에도 공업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업지역 하면 공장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즘에 수도권에서 연기나는 공장 찾아보기 힘들어요. 실제로 부천의 공업지역 가보면은 가구 공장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고 사무실도 많습니다. 이렇게 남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이 준공업지역, 또 일반 공업지역들이 있고요. 다 일자리가 많은 곳이에요. 석남역까지 7호선 타고 들어가면 이쪽에 또 공업지역도 있죠. 차량으로 이동하면 마곡도 가깝고 여의도도 멀지 않은 곳이 부천이에요. 일자리가 많습니다. 또 부천에 무엇이 있느냐? 아니, 부천에 무엇이 없느냐를 찾는 게 나을 정도로 정말 인프라가 잘 되어 있어요. 신중동역 쪽에 롯데백화점 중동점이 있고 부천시청역에는 현대백화점 중동점도 있습니다. 그 밑으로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이 있고 소사역 쪽으로 가면은 카톨릭대 부천 성모병원도 있어요. 장볼때도 많습니다. 부천시청역 앞에 이마트 중동점 있고 상동역 쪽은 홈플러스 상동점도 있어요. 나는 마트랑 체질이 안 맞는다, 시장이 좋다 하면은 부천시청과 중동역 이 사이 쪽에 중동사랑시장도 있고 그 밑에 상동시장도 있습니다. 로드뷰로 시장 모습 한번 구경해 볼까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비 맞지 않게 이렇게 위에 잘 지붕이 덮여져 있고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워낙에 큰 시장이에요. 조금 아래쪽에 상동시장 쪽 볼까요? 자, 아까랑 비슷한 모습이죠? 진짜 없는 게 없습니다. 정말 재미있게 하루 종일 장 볼 수 있는 게 부천시장 쪽이에요. 투자도 투자지만 실거주로 생각하시는 분에게도 좋은 정보가 될 수가 있겠어요. 큰 공원도 있는데요. 부천시청 앞으로 부천중앙공원이 이렇게 있고 상동역 쪽으로 오면은 상동호수공원도 있습니다. 밤에 조깅하거나 바람 쐬기도 좋은 게 부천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90년대에 입주한 아파트들이 많은데 그때부터 이렇게 공원 부지를 잘 만들어 놨다는 게 정말 좋은 계획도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철도 호재 또 빠질 수가 없죠. 제일 큰 호재는 역시나 GTX-B 노선입니다. 송도 쪽에서부터 올라오고요. 인천시청을 통과해서 부평 쪽으로 해서 부천종합운동장, 신도림, 여의도, 용산, 서울역, 청량리, 별내까지 빠져나가는 노선이고요. 지금도 1호선을 타고 대방역으로 해서 여의도로 진입하기가 좋은데 GTX-B가 생기면 두세 정거장이면 여의도까지 가는 겁니다. 내년 중에 착공을 기대해보고 있어요. GTX-D 노선도 있죠. 김포 장기 쪽에서 쭉 내려와서 부천 종합운동장으로 와서 GTX-D 노선과 합류해서 이동을 합니다. 부천을 통과하는 하나의 노선이 더 생긴다는 거 굉장히 호재죠. 그리고 일산으로 넘어가는 대곡 소사선 소식도 있습니다. 소사역 쪽 제가 이렇게 칠하고 있죠. 소사역부터 부천 종합운동장을 지나서 원종, 김포공항, 능곡, 대곡으로 연결되는 노선입니다. 일산과 부천이 연결되는데 원종역까지는 1차적으로 먼저 개통을 하고 23년까지 쭉쭉 개통이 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대장 홍대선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부천 3기 신도시 대장 쪽에서 원종 고강 신월로에서 화곡 강서구청 가양 상암동 디지털 미디어 시티 홍대 입구까지 연결되는 노선이에요. 2024년 착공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뿐만 아니라 광명에서부터 서울로 연결되는 도로 개통 호재도 있습니다. 광명 서울 고속도로인데요. 광명시에서 부천 쪽을 통과해서 강서구로 연결되는 노선입니다. 광명시 가학동부터 강서구 방화동까지고요. 20km 구간인데 24년 개통을 목표로 한다고 해요. 강서구 쪽도 부천 쪽도 광명 쪽도 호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부천 내부적인 호재도 한번 볼게요. 부천 영상문화산업단지가 있습니다. 부천시청에서 좌측 상동역 좌측 이쪽에 부천 영상문화단지라고 써있죠. 사업기간이 2027년 5월까지이고 복합시설 용지, 공공지원 업무용지, 영상 콘텐츠 기업 용지, 용도는 일반 상업지역, 준주거지역으로 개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종합운동장 개발 계획도 있어요. 이쪽에 부천 종합운동장 쪽이죠. 2024년 준공을 계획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지적도 메뉴를 한번 볼게요. 부천 종합운동장 1원, 역세권, 융복합상업계획, 도시개발구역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공동주택용지나 학교, 업무용지, 산업용지 이런 것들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부천 종합운동장이 7호선, 서해선, GTX-D, B 노선까지 지나가기 때문에 앞으로 아주 핵심지가 될 수가 있어요. 아쉽게도 종합운동장역 환승센터가 계획돼 있었는데 환승센터 사업은 철회가 되었다는 좀 아쉬운 소식이 있네요. 또 부천은 3기 신도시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부천의 위쪽으로 보면은 부천 대장 공공주택지구, 3기 신도시 부천 대장 많이 들어보셨죠? 그 왼쪽으로는 인천 계양 테크노밸리라고 되어 있죠. 3기 신도시 계양 신도시 쪽입니다. 이쪽 이렇게 위성지도를 보면은 이렇게 네모나게 쭉쭉 깍두기처럼 되어 있잖아요. 이게 다 논이에요. 이쪽 논에 신도시를 만들 계획이고, 여의도랑 크기를 한번 볼게요. 대장 신도시 이만한데 여의도 이만하죠. 그 옆에 계양 신도시도 여의도만 하죠. 여의도만한 신도시 두 개를 요 부천 위쪽에다가 이렇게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부천 3기 신도시가 도대체 어딨냐 이렇게 누가 물어보면 그냥 김포공항 바로 옆이야 라고 말씀드리면 돼요. 이쪽이 공항 활주로가 있는 쪽이죠. 또 크고 작은 호재들이 많이 있는데 기존 신도시들의 대세를 이끌 기존 신도시 아파트들의 최고 이슈가 되는 부분이죠. 바로 리모델링입니다. 부천, 중동 쪽 특히 90년대 아파트들이 많이 있는데 리모델링 소식이 지금 하나둘 들리고 있어요. 어느 한 곳이 치고 나가면 줄줄이 엮여서 리모델링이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길지 않은 시간 안에 부천의 아파트들이 새롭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거만큼 큰 호재는 없을 거예요. 산본이나 화정, 행신 뿐만 아니라 서울도 지금 리모델링으로 들썩들썩하는 단지들이 있죠. 부천 쪽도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어요. 부천 스타벅스 검색해보겠습니다. 그 지역에 스타벅스가 몇 개 있느냐가 거주인구, 유동인구, 일자리의 정도를 이야기해 주는데 스타벅스 너무 많네요. 그냥 숫자만 세볼게요. 10, 11, 12, 13개. 부천시에 스타벅스 13개 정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도 궁금해하시고 저도 제일 궁금한, 그래서 부천 쪽 아파트 가격이 얼만데?
평당 얼마 정도 하는데 이런 거 궁금하시잖아요. 부천이 워낙 크기 때문에 주요 역 주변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신중동역 바로 앞에 두산 극동아파트 156제곱미터 47평형이죠. 매매가 9억 7천만원, 평당 한 2,056만원 정도로 나와 있는데 주변에 보면 다 2천만원 한 초반 정도에 나왔어요. 구축 아파트들이고 정말 서울권 지역인데 가격에 메리트가 있습니다. 부천시청역 쪽으로 와서 주공아파트 한번 볼까요? 주공 4단지 아파트 57제곱미터 17평형이죠. 매매가 4억 3,700만원입니다. 아래쪽에 부천시청 옆으로 신축 아파트도 있어요. 중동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아파트고 2020년 2월 사용 승인일입니다. 아주 신축이죠. 116제곱미터 35평형이 매매가 14억 9,800 나와 있어요. 초신축의 경우 평당가 4천만원이 넘어가네요. 현재 나온 매물의 호가 기준이고 여러분이 이 영상 보실 때는 가격이 달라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1호선 라인 쪽 대단지 있는데 3090세대고 2009년 사용 승인일이에요. 아주 신축은 아니지만 그래도 역세권의 대단지라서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111제곱미터 33평형이 매매가 8억 5천만원입니다. 1호선 라인 구축 아파트 하나 더 볼까요? 송내역 쪽 보면 90년대 지은 신라 극동아파트 104제곱미터 31평형이 매매가 7억 500만원 나와 있습니다. 구축의 경우 평당가 2천만원 한 초반? 뭐 1천만원 후반대도 있고 이 정도 가격에서 움직이고, 역세권 초신축 아파트 경우에는 서울과 가격이 비슷할 정도로 아주 높은 가격에 형성되어 있어요. 이런 것만 봐도 부천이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이 되면 굉장히 기대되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천에서 부천과 비슷한 입지를 찾는 게 쉽지는 않지만 이쪽에 부천이고요. 부천과 김포 사이에 검단 신도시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린 검단 신도시 영상도 참고해 보시고요. 그 옆에 김포시 고촌읍 영상도 제가 올려드린 거 있으니 같이 비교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부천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빈 땅에다가 신도시를 만드는 것은 참 좋은 일이에요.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계획적이고 실용적으로 잘 만들겠어요. 하지만 땅을 만들고 구획을 나누고 보상을 하고 분양을 하고 건물을 짓고 교통망을 만들고 신도시를 새롭게 만드는데 세월이 다 지나갈 수도 있어요. 십수년 전에 시작을 한 2기 신도시가 아직도 분양을 안 한 곳도 있고 아직도 계획했던 철도 연결도 안 된 곳들도 많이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인프라가 이미 다 갖춰진 기존 도시들 중에서 서울과 아주 가까우면서 교통 호재도 있는 곳을 주거지나 투자처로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방금 제가 말한 전제 조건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 부천하면 뭔가 모르게 좀 올드한 느낌이 있는데 최근에 송도, 청라, 영종, 검단 등으로 인해서 인천의 이미지가 신도시 느낌이 강해지면서 입지 깡패인 부천이 재조명을 받는 분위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부천은 그냥 서울이라고 해도 될 정도의 입지이고요. 서해선이나 GTX까지 완성이 되고 리모델링, 재건축까지 진행이 된 부천의 모습을 상상해 보면은 미래에는 부천이 A급지로 거듭날 수 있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뭐 미래에 뭐 호재 뭐 이런 거 다 떠나서도 지금도 살기 진짜 좋은 곳이 부천이에요. 없는 게 없습니다. 부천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부천으로 이사 계획이 있거나 부천에 투자하려는 지인이 계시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공유해 주시면 부천시 설명은 제가 드릴 거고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땅땅 무슨 땅이었습니다.